2025년 10월 15일 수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500억짜리 선거에 6천만 원 들고 온 것을 왜 현지궁에게 보고해? 셔트 1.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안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현지가 저수지라 하니 작은 엄마가 이명 생길만 하네. 셔트 2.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좌파 공산주의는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빼앗습니다. 우파 자유민주주의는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킵니다. 이제는 아셔야 합니다. 그들이 빼앗는 대상은 이직들 뿐만 아니라 일직들의 것까지 포함된다는 사실을 이미 많이 빼앗기고 있습니다. 더 빼앗을 것입니다. 다 빼앗을 거예요. 아직도 아무런 위기의식이 없으십니까? 빼앗길 것이 남아있을 때 얼른 돌이키셔야 합니다. 셔트 3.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그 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네네인쇄 유튜브. 범죄자가 나라의 머리가 되니 버라이어티하게 돌아갑니다. 범죄의 수준이 어디까지인지 파도 파도 끝이 없어요. 그러면 얘는 파파범인가? 파도 파도 범죄, 이런 괴물이 존재했다는 사실이 놀랍지 않습니까? 범죄의 깊이가 끝도 없는 무저갱 같으니 또 범죄의 넓이가 얼마나 넓은지 리차이나의 뒷배 중국까지 손절하고 나섰습니다. 알고 봤더니 감당 가능한 인간이 아니거든. 셔트사 또 주께서 나를 아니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SBS 뉴스. 한국인 1만 달러에 팔아넘겨 소각장서 태우기도. 지금 21세기에 대한민국 국민이 캄보디아에서 집단으로 소각장에서 죽은 것을 처리가 곤란해서 태워버렸답니다. 이런 자극적인 뉴스가 좌파 언론에서 터졌습니까? 왜입니까? 이시 대한민국 국민이 불타 죽잖아. 불타 죽어. 1만 달러에 팔려가서 불타 죽는다고. 뭐하노 대통령이. 셔트 8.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이재명 재판 속개해야 되느냐 안 해도 되느냐 여론조사를 했더니 속개해야 된다 64%, 속개할 필요 없다 28%. 여러분, 우리는 이런 것을 combination이라고 합니다. 특정 사건이 피해 당사자에게 불리한 사건일수록 여론을 이용해서 국민들을 선동하고 그 국민들이 그 사건에 함몰되게 유도를 한 다음에 그 함몰된 사건을 언론에서 휘발유만 살짝 뿌려주면 국민들은 캄보디아 같은 사건에 불타오르는 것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